오늘은 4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12개월 중에 4개월이 흘러갔으니 벌써 2022년의 3분의 1이 지나간 것이죠. 이 묵상의 시간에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 잠시 눈을 감고 지난 4개월을 한번 돌아보시죠. 어떤 사연이 가장 먼저 떠오르십니까? 기쁘고 즐거웠던 사건들일 수도 있고 슬프고 견디기 힘들었던 시간들일 수도 있겠습니다. 아무쪼록 4개월 동안 달려오시느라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하루 지난 4개월간을 돌아보며 하나님께로부터 위로를 얻고 또 감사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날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묵상을 통해 내일부터 시작되는 5월을 힘있게 살아갈 용기와 응원을 얻으시길 소망합니다. 묵상에 들어가기 앞서 광고 드립니다. 오늘은 청소년부 아우팅과 운영위원회 수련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초등부 아우팅과 청년부 아우팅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 유아 유년부는 야외에서 마당 활동을 진행합니다. 오고 가는 길이 안전할 수 있도록 좋은 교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또한 성도님들의 물심양면 후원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면서 2022년 4월 30일 시동을 위한 메시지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81편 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시편 81편 1절에서 16절 말씀. 오늘 시편은 아삽의 시, 인도자를 따라 깃딧에 맞춘 노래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는 시입니다. 81편을 지은 시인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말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찬양하자고 제안하며 독려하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시편 81편 1절 말씀입니다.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특별히 시인은 나팔절에서 장막절로 이어지는 가을절기를 언급하며 찬양하자고 말합니다. 시편 81편 3절 말씀입니다. 초하루와 보름과 우리의 명절에 나팔을 불지어다. 그리고 이렇게 절기를 지켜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시편 81편 4절 말씀에 덧붙입니다. 이는 이스라엘의 율례요 야곱의 하나님의 규례로다.
하나님께서 율례와 규례로 정하신 절기의 뿌리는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 사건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부르신 것에 대해 시인은 다음과 같이 언급합니다. 시편 81편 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애굽 땅을 치러 나아가시던 때 요셉의 족속 중에 이를 증거로 세우셨도다. 거기서 내가 알지 못하던 말씀을 들었나니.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의 고백, 감사의 찬양은 찬양하는 이의 기억 위에 세워집니다. 우리의 기억은 감사와 찬양의 중요한 재료입니다. 우리의 평범한 일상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발견하고 기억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따로 기억하지 않는다면, 무심코 지나친다면 우리는 감사와 찬양의 소중한 재료를 흘려보내게 될 것입니다. 2022년 중 지난 4개월의 일들을 돌아보며 감사의 기억, 은혜의 기억을 헤아리셨던 것처럼 앞으로 우리가 맞이하는 나날 가운데도 하나님의 친밀한 만지심을 적극적으로 발견하시고 적극적으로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시인은 6절부터 16절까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이르시되 내가 그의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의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였도다. 네가 고난 중에 부르짖음에 내가 너를 건졌고 우레소리의 은밀한 곳에서 네게 응답하며 므리바 물가에서 너를 시험하였도다. 셀라. 시편 81편 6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께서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자비와 은혜를 분명히 기억하고 계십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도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친히 하나님의 열심을 보이셨습니다. 그들의 필요와 간구를 채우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채우시는 분이십니다. 너무도 유명한 말씀이 오늘 본문 가운데 등장합니다. 시편 81편 10절 말씀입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할렐루야. 아멘. 우리 하나님은 입을 크게 열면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10절 말씀의 끝부분이 영 개운치 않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잘 들어보시죠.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하였으나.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혜와 구원에 대해 언급하신 이후에 갑자기 반전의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말 좀 잘 들어라. 81편 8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직전에 읽어드린 말씀인 9절 말씀은 10계명의 제1계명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듣기는 들었으나 경청하지 않았고 순종하지도 않았습니다. 81편 11절 말씀입니다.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스라엘이 여호와 하나님을 원하지 아니하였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마 이스라엘 백성 입장에서는 되게 서운할 수도 있는 발언일지도 모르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거칠애와 포장으로 판단하지 않으시고 중심을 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단호하신 말씀은 12절로 이어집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내버려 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그들이 전혀 풍요로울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짜 풍요를 좇아 하나님을 등지고 세상으로 나아갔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순종하지 않는 이스라엘을 내버려 두셨습니다. 그러나 영원히 내버려 두시지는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심판을 잠시 멈추고 유예하셨을 뿐이었습니다. 시편 81편 13절 말씀입니다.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을 기다리십니다. 이스라엘이 다시 돌이켜 하나님께로 향한다면, 이스라엘이 가짜 풍요를 좇는 것을 멈추고 다시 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께로 나아간다면, 이스라엘이 불순종을 그치고 순종의 길로 나아온다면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겠노라 말씀하십니다. 시편 81편 14절 말씀입니다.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들을 치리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길 강제하시지 않으십니다. 다만 기다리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과 다르지 않습니다. 이 세상의 헛된 부요함을 좇고 가짜 풍성함을 향할 때에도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기다리셨던 것처럼 우리를 기다리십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지름길이 세상에 있는 것 같고 고통을 벗어나는 방법이 다른 곳에 있는 것 같다고 느껴질 때 우리는 진짜 구원의 근원이신 여호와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평범한 일상 가운데 구원을 선포하시고 오늘도 한 발자국 하나님과 가까워지도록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부르심을 따라가는 4월의 마지막 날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기다려주시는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세상의 여러 유혹으로부터 눈을 떼지 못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할 때에도 우리를 기다려주시고 언제든지 돌이키기만 한다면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오늘 우리가 주님께로 향하길 원합니다. 다시 재정비하여 하나님께 나아가길 원합니다. 그 은혜로 위로받아 4월을 마무리하게 하시고 그 은혜를 힘입어 5월을 준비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